멸콩 취미 주식 채널입니다. 코스피 200 종목을 계속 보는 이유는 어떤 종목이 계속 신고가를 계속하고 있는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고, 어떤 종목이 최근에 2차전지 종목이 turnaround 하고 있죠. 이 turnaround가 또 계속 되는 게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장 흐름을 읽기 위해서 코스피 200 종목 상위 등락률 상위 종목을 계속 체크하는 겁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후성 세 종목 연속 보도록 합니다. 에코프로도 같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포스코퓨처 M 먼저 보도록 합니다. 포스코퓨처 M. 야, 이거는 에코프로보다 더 센가? 한번 쭉 당겨보면, 이거는, 야, 최고점이 23년 7월이거든요. 뭐 거의 절반값 반등, 제대로 주지 않고 그냥 내려 꽂았습니다. 양아치 주식이에요, 양아치 주식. 이 고점하고 이 저점의 중간값 반등, 여기도 못 미쳤네. 중간값 반등 안 주고 내렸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락한 값의 절반값, 요때 좋네요. 요때는 좋네요. 중간값을. 이 고점하고 이 저점의 또 중간값 여기서 못 미쳤고, 자, 요번에 반등이 나오는데, 야, 요 자리, 요때 중간값 나온 자리, 요거를 이제 중간 요거 없애고, 요 중간 반등 나온 요 자리를 그어봅니다. 최근 저점하고, 야, 넘겨버렸네. 자, 다시 이거 지우고 지우고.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포스코 퓨처엠은 이 하락한 값이 절반값 반등 제대로 안 주고 여기서 제대로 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그러니까 요 그림이죠. 요 그림. 이 직전 고점을 가기 위해서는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의 중간값을 넘어야 된다. 에코프로가 중간값 넘었었거든요. 이 중간값 딱 넘었네. 이것도. 여기서 이제 중간값 반등이 요때 중간값까지 못 왔고 그대로 내려 꽂아 버렸죠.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 나온 요 자리하고 그 다음에 최근 저점이 25년 5월 27일이 최저점입니다. 그러니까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그렇죠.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turnaround가 이제 121선 구름대, 그렇죠. 여기 121선 구름대 넘어가고 turnaround하고 121선, 야, 정확하게 지켜줬네. 그 다음에 이제 절반값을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락 N자 파동, 하락 N자 파동. 여기도 절반값이 살짝 있어요. 이 고점하고 이 저점이 중간자리. 지금은 큰 그림으로 이렇게 절반값을 넘었습니다. 야. 자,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개미 연속 순매도 나오는지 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왜? 야, 이거는 연기금이 계속 당기고 있었네요. 야, 언제부터야 이거. 야, 저도 영상을 띄엄띄엄 올리다 보니까 포스코퓨처엠을 못 봤네요. 10월 13일부터 24일까지 그대로 잡아당겼네. 10월 13일 언제입니까? 요때부터네. 요때부터 연기금 계속 잡아당겼습니다. 야, 일단 추가 상승 가능성 있어 보인다. 개인들 57만 주 빠져나갔고, 외국인하고 개인들은 일관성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연기금하고 금융투자, 투신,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네요. 이평선 차트로 가서 481 평선하고 1001 이평선 넘었네. 이게 에코프로보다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지금. 1001 이평선, 2001 이평선, 3001 이평선 찍고 turnaround가 맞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갈 거냐는 이제 또 월봉으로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월봉, 최고점하고 최저점의 중간자리. 일단은 38만원짜리까지는 열려 있는 걸로 나와요. 주봉으로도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안 줬고, 그렇네요. 38만 4천원, 38만 4천원짜리까지 열려 있습니다. 일단 자, 이평선 차트로 가서 일단 1001 이평선하고 481선을 돌파했거든요. 단기 이평선이 또 정배열이기 때문에 일단 최근에 가장 강한 종목은 또 요거를 적용하면 됩니다. 5일선, 11선 종가상으로 깨지지 않으면 홀딩. 길게는 그렇네요. 또 이게 19% 상승했기 때문에 시간의 단일가는요, 안 나오고, 일단은 이게 만약 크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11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고, 481 이평선이 20만원이 있거든요. 야, 20만원짜리까지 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봉은 또 나올 수 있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 지금으로서는 5일 이평선 계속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5일 이평선까지는 음봉 나올 수도 있습니다. 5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 길게는 20만원 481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오랜만에 보는데, 오, 엘엔에프도 2001, 3001 그렇네요. 제가 말씀드린 turnaround 시점이 요때였는데, 올라왔다. 그 다음에 후성, 엘엔에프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연기금 잡아 당기고 있네요. 외국인 잡아 당기고 있고, 개인들 빠져나갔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후성. 후성도 역시 turnaround 하고 있고, 절반값 반등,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절반값 반등. 2차전지들은 파동이 거의 비슷합니다. 하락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값의 절반값 반등, 만원짜리 향해서 가고 있네요. 여기 부딪히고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당분간은 후성 연기금 잘 봐야겠네요. 외국인하고 개인들 이틀 연속 빠져나갔습니다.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멀티 빼고는 다 연기금이 2차전지 종목에 다 들어와 있네요. 보니까 에코프로 잠깐 보여드리면, 에코프로가 지금 조정 없이 계속 반등 나오고 있는데 수급 주체는 연기금이 당기지 않습니다. 외국인도 당기지 않아요. 차라리 제가 포스코퓨처엠 연기금 계속 잡아당기고 있죠. 개인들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후성도 마찬가지 연기금, 엘엔에프도 연기금. 그렇네요. 또 강한 종목으로는 또 에코프로가 맞기도 하고, 에코프로보다는 명확하게 연기금 또 팔면은 같이 좀 팔아줘야 되긴 합니다. 명확한 수급 주체는 엘엔에프, 포스코퓨처, 후성입니다.
엘엔에프도 파동을 보면은 여기서 절반값 반등이었고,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이었고, 하락한 값의 절반값을 넘겼네. 맞습니다. 거의 넘기거나 부딪히거나 떨어진 그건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그렇죠. 3등분으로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제가 언급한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홀딩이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그래야지 제가 영상을 올릴 맛이 나죠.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이 맞습니다. 연기금이 팔기 전까지는 팔지 마시라는 이 이야기를 드립니다. 결론이에요. 결론. 결론은 멸콩, 연기금 팔기 전까지는 같이 연기금이 매수하고 있는데 적어도 팔지는 마시라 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애국 시청자 여러분들은 홀딩이다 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